어느 순간부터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다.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도 마치 세상이 나만 힘들게 하는 것 같고 아무리 노력해도 삶이 나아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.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지만 쉽게 말을 꺼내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. 그럴 때 필요한 것은 더 강해지라는 말이 아니라 그저 누군가가 괜찮아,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잊지 마 라고 말해주는 따뜻한 한마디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은 인생이 너무 버겁게 느껴질 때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따뜻한 명언 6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명언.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. 우리는 살아가면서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할 때가 많습니다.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난 안 되는 사람인가? 하고 자책하고 남들과 비교하면서 왜 나는 저렇게 하지 못할까? 하는 생각을 하죠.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애쓰고 있고 그 자체만으로도 훌륭합니다. 때로는 인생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잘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. 모든 사람이 같은 속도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. 누군가는 빠르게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노력과 실패가 있죠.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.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아도 당신이 걸어가는 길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 그러니 너무 자신을 다그치지 말고 스스로에게 조금 더 따뜻한 말을 건네주세요. 나는 잘하고 있어. 지금도 충분히 애쓰고 있어. 이 말을 스스로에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 명언. 어떤 것도 당신을 영원히 힘들게 하지는 않아요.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 너무나 길고 끝이 보이지 않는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마치 어두운 터널 속에 갇혀 있는 것 같고 이 길이 정말 끝날까, 언제쯤 빛을 볼 수 있을까 불안할 수도 있죠. 하지만 기억하세요. 세상에 영원한 고통은 없습니다. 지금은 힘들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금 이 순간도 하나의 추억이 되고 아픔은 조금씩 희미해집니다. 살다 보면 언젠가 이런 날이 올 거예요. 그때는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견뎠어. 우리가 지금 겪는 어려움은 결코 끝없는 길이 아닙니다.
당신이 앞으로 나아가는 한 이 힘든 시간도 언젠가는 지나가고 당신을 더 따뜻한 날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당신만의 속도로 지나가 보세요. 하루하루가 힘들게 느껴질 때는 그저 오늘 하루만 살아내겠다는 마음으로 가도 괜찮아요. 세 번째 명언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. 우리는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 속에서 살아갑니다. 실수하면 안 될 것 같고 항상 최고여야 할 것만 같죠. 하지만 완벽한 사람이란 없습니다. 그리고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멋지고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. 조금 모자라도 괜찮아요. 때때로 실수해도 괜찮습니다. 어쩌면 그 작은 실수들이 당신을 더 인간답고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는지도 모릅니다. 혹시 지금 당신이 자신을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다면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세요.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. 네 번째 명언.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잊지 마세요. 우리는 때때로 자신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내가 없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죠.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당신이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당신을 걱정하는 사람이 있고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우리는 자신보다 남들을 더 많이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가끔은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도 됩니다. 당신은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아주 특별한 사람입니다. 그러니 너무 자신을 힘들게 하지 말고 스스로를 더 사랑해 주세요. 다섯 번째 명언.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행복하길 바라요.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. 지금 이 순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작은 여유를 느끼는 것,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잠시나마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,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순간들입니다. 조금이라도 당신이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. 힘들 때일수록 작은 행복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여섯 번째 명언. 괜찮아요. 다 잘 될 거예요. 지금은 앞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분명히 길은 열릴 거예요. 당신이 해왔던 노력들은 절대 헛되지 않을 테니까요. 지금 이 순간이 힘들다고 해서 앞으로도 계속 힘든 건 아니에요. 언젠가 분명히 그때 힘들었지만 이겨냈어 라고 말할 날이 올 거예요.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조금만 더 가벼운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 보세요. 인생은 때때로 무겁고 힘겹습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고 이 순간의 어려움도 영원하지 않아요. 무엇보다도 당신은 이 세상에서 아주 소중한 사람입니다. 오늘 하루 당신이 조금 더 편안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.